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티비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어, 금에 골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어, 굉장히 좋은 정보가 아닐까 싶습니다. 대한민국 황금이라고 하는 어, 책을 신종기 저자님이 이, 출판을 하셨는데요. 신종기 저자님은 어, 지질학을 전공하시고 공기업에서 삼십사 년 동안 이 황금 관련, 물론 다른 금속들도 어, 관여를 하셨고요. 이 우리나라 기원전에서부터 삼국시대, 고려, 조선, 일제강점기까지의 모든 데이터를 이 책 한 권에 넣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요즘 유튜브로 생채취하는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던데 우리나라 전국 사금이 많이 나오는 것에 대한 주소가 또 기록되어 있고요. 광산에 대한 정보도 있습니다. 어, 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국금거래소가 추천하는 음, 도서일 만큼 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한번 가까운 서점에 가셔가지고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상황은 좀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을 한 영향도 있고요. 우리나라 제련소에서 생산되는 금은, 백금, 팔라듐 생산량은 지속적으로 좀 줄어들 것 같고요. 얼마 전에 포항제철에서 불이 났잖아요. 우리나라 제철소도 철근 공장이 몇 개월 동안 가동이 중단되는 일도 있고 후판 공장은 파리가 날리고 있답니다. 반도체, 철강, 이차전지, 화학, 그 다음에 남북관계, 의료계도 지금 시끄럽죠. 아직도. 이 뭐 하나 희망적이지 않고 있고요. 트럼프가 재선 후에는 이제 달러 강세, 환율은 계속 오르고 있고요. 코스피나 코스닥 주가는 연일 바닥이 어딘지 모르게 곤두박질 치고 있고요. 이럴 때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소주나 담배 회사만 돈 벌게 생기지 않았나 싶고요. 이 경기가 침체되니까 개인들이 한국금거래소 전국 가맹점을 통해서 내다 파시는 금의 양을 아침에 잠깐 이알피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십일월 한 달 동안 약 육십억 정도의 금을 내다 파셨더라고요. 이 귀금속 업을 하고 있는 저로서는 이게 좋을 것 같지만 결코 반가운 소식은 아닙니다. 왜? 어, 그만큼 경기가 안 좋았기 때문에, 안 좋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매각을 한다는 것이고요. 트럼프 재선 이후에 금값이 계속 우상향이었다가 지금 다소 주춤하고 있잖아요. 또 이런 시기에 또 금을 판다는 것은 경기 침체 영향이 아니고서는 뭔가 뚜렷한 원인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경제는 이 선순환 구도로 돌아가야 되는데 어딘가 막히면 정말 탈이 날 걸로 그런 부분이 우려가 됩니다. 금요일 열 시 상황 보겠습니다. 환율은 천사백 원이 넘어서서 천사백칠 원대 하고 있고요. 금국제가는 이천팔백 불까지 근접했었죠. 지금은 하향 압박을 받아서 이천오백육십팔 불 온스당 하고 있고, 그람당 기준가도 십이만 원대에서 십일만 육천 원대, 돈당 가격은 사십삼만 오천구백 원대 하고 있습니다. 실버도 천사백 원이 넘어섰는데 지금은 천삼백팔십 원 하고 있습니다.
미 연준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는 서두를 필요 없다라고 하는 발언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된 부분도 있고 미 연준의 의장이 발표한 이 발언 영향으로 달러 가치는 상승을 했고 국제금값은 하향 압박을 받아서 이천오백 불대로 회귀를 했습니다. 미국의 시월 생산자 물가지수 전월 대비해서는 상승을 했고요. 예상치에 비하면 보합 상태라고 합니다. 다만 전년 대비해서는 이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구월 일 점 구 퍼센트보다도 상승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상승했다는 것은 인플레이션의 우려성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다만 경기는 호황인 것 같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전주 대비해서는 감소를 했다라고 하고요. 월스트리트 저널 예상치보다도 감소를 했다라고 합니다. 나홀로 미국 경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키코발입니다. 금은 여전히 경제적 불확실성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서 중요한 자산이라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 인플레이션과 금의 관계를 놓고 보면 금은 전통적으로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서 여겨지고 있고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 점 육 퍼센트 예상보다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의 이제 우려죠. 이 부분은 이제 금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화폐의 구매력을 감소시킬 것이고 많은 투자자들이 금과 같은 실물 자산을 선호할 수 있고요. 이 씨피아이 상승에도 불구하고 연준은 십이월에 금리를 추가로 인하할 가능성이 이 높아지고 금리가 낮아지면 달러 가치는 약해져서 해외 구매자들에게 금이 더 저렴해질 수 있고요. 이 부분은 금 가격 상승의 에, 동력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금 가격의 향후 전망을 놓고 보면 금의 미래 전망은 인플레이션, 연준의 금리 정책, 정치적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의 금리 인하를 더 빨리 시행하도록 압박을 하면 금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요. 반면에 미 연준이 금리를 신중하게 유지하고 달러 강세를, 어, 달러가 강세를 보인다면 금 가격 상승은, 어, 제한적이거나 이제 서서히 움직일 수 있다, 이런 부분이고요. 금은 여전히 경제적 불확실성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서 중요한 자산이고, 향후 미 연준의 금리 정책과 정치적 변화가 어, 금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므로 투자자들은, 어, 이를 면밀히 살펴봐야 한다라고, 어, 키코발 뉴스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블룸버그는 미 가계의 빚이 십칠조 구천사백삼십억, 십팔조 억 달러에 육박했다는 이야기고요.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연체율도 증가되고 있답니다.
지난주에 삼십육조 달러의 미국 전체 부채를 말씀드렸는데 그중에 가계 빚이 십칠조 구천, 약 십팔조 억 달러 정도 된다라고 하고요. 이 신용카드 대출 채무 잔액이 일조 천육백억 달러, 학자금 대출은 일조 육천육십억 달러, 자동차 대출은 일조 육천사백억 달러, 가계 채, 어, 채무 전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주택담보대출은 십이조 오천구백억 달러고 이 부분은 큰 폭 상승했다라고 하고요. 이 부채 전체의 연체율도 계속 증가되고 있어서 대출 상환 납부가 삼십이 일 이상 늦어진 비율도 어, 상승되고 있답니다. 어, 미국은 중국도 마찬가지지만 이 부채가 앞으로는 큰 화근일 거고 폭탄을 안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은 키코발, 금의 장기적인 지지선과 제한된 공급량으로 인해 어, 금값은 온스당 이천육백 선 부근에서 어, 매수 기회로 작용이 될 거라고 하고 있고요. 유비에스는 암호화폐는 음, 지금 뜨고 있는 게 비트코인이죠. 투자라기보다는 투기적 거래로 코인에서 안전자산인 금으로 어, 전환할 것을 권고하고 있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를 어, 음, 촬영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소액을 음, 안, 어, 가상자산에 투자를 했었는데 지금 칠십 퍼센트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아, 소액입니다. 많은 돈은 아니고요. 그래서 금에 투자하시는 게 가장 안정적이다. 경험치에 의해서 말씀드리고요. 키코발 뉴스, 금값 하락은 주식, 암호화폐, 달러 상승에 따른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다 라고 세계금협회 분석가발 어, 기사를 인용해서 어, 내놨는데, 이 금 가격의 단기적인 하락은 여러 요인에 의해서 발생한 일시적인 현상일 가능성이 높고, 미국 대선 결과 금리 상승 그리고 위험자산으로의 자금 이동이 주요 어, 원인으로 어, 지목되고 있지만 어, 금의 장기적인 전망에 대해 여전히 이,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특히 아시아에서의 강한 수요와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 지정학적 리스크 등이 금을 지지할 것으로 보고 있답니다. 인도는 지금 어, 시월달 끝났을까요? 디왈리 축제가 있었기 때문에 아시아 수요가 좀 많았던 걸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 키코발, 경제적 위험이 증가함에 따라 금은 주식을 능가할 것으로 본답니다. 금은 향후 몇 년 동안 더 많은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금은 여전히 상승할 기초 체력을 갖추고 있고, 주식시장이 침체되거나 위험을 감수할 수 없게 될 경우 금이 더 많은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고요. 키코발 뉴스, 은은 산업 수요가 증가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온스당 오십 달러까지 상승할 걸로 보여진답니다. 음, 누차에 걸쳐서 강조했지만 은의 주요 산업적 용도는 전자기기나 전기차, 태양광 배터리, 그 다음에 어, 태양광 발전 시스템, 엘이디 조명, 의료기기 등에도 쓰이고 또, 어, 군사적 목적, 특히 제가 알기로는 잠수함의 배터리로 들어가고요. 미사일 발사하는데도, 어, 보조 배터리로, 어, 음, 제조 반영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런, 그다음에 전 세계가, 어, 긴장이 고조됨에 따라서 군수산업 또한 계속 성장할 걸로 보여지는데 실버가 많이, 어, 소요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은의 가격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삼십 년 사이에, 어, 큰 상승할 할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고, 산업적 수요 증가, 금리에 따른 경제성장, 공급 부족 등이 결합하면 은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해서 은은 온스당 오십 달러를 돌파할 것이고, 은의 산업적 수요 증가와 공급 부족, 그 다음에 금과 은 가격, 어, 레시오죠. 어, 비율 축소 등 여러 요인이 결합되어 은 가격 상승을 이끌 것이고, 이천삼십 년에는 온스당 팔십 달러 이상으로 갈 수, 것으로, 어, 보고 있고 해서 이번 시대에 가장 중요한 투자 기회로 떠오르는 것은 실버다라고, 어, 보여진답니다. 앞서 인사말에 대한민국 황금, 어, 부분을 책을, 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의 추천사도 있습니다. 추천사를 보시면 이 간략하게 이 금, 금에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요약해서 알 수가 있겠고요. 적어도 한반도에서 태어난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이 황금의 역사, 기원 전후 기록에서부터 일제강점기까지의 이 기록, 그 다음에 광산들의 위치 등 이런 부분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어, 참고 문헌으로, 어, 후손들한테, 어, 물려줘도 될 만큼, 어, 아주 값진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